네, 안녕하세요. 일프로입니다. 오늘 12월 3일 수요일이고요. 오늘도 한화오션 종목 이어서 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되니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오늘 내용도 되게 중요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우리 여러분들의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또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길지 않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선물까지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한화오션 보시면 오늘 장중에 플러스 2%까지 상승세로 최근부터 좀 반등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제가 121선 이탈하면은 우리에게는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일 날부터 보시면 121선 이탈해주면서 어제와 오늘 좀 반등하는 흐름 나와주고 있습니다. 한화오션이 최근에 신고가 돌파 이후에 한 달 동안 좀 강한 조정을 받았죠. 이 조정 속에서 많은 개인분들이 이 매도 물량을 던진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현 구간은 우리한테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차트 흐름이죠. 네, 지금 보시면 저점과 고점 추세를 높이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쪽을 좀 보시면요. 이 61선과 이 121선을 이탈하면서 어땠죠? 밑꼬리 길게 달아주면서 강한 파동이 나왔죠. 보시면 7만원 초반대에서 좀 단기간에 파동이 나왔고, 근데 이때만 50% 가까운 상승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횡보한 이후에 상승 파동으로 121선 이탈한 시점에서 52주 신고가 15만 2,400원까지 약 100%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는 현 구간, 이 121선 이탈한 구간에서 극도의 공포감으로 좀 많은 개인분들이 이 매도세를 쏟아낼 거예요. 하지만 결국 이 매도 물량을 누가 받아가요? 이 세력들이 저평가 구간에서 싹 받아가는 계기가 될 겁니다. 제 방송 보시는 분들만큼이라도 절대 매도 금지이고요. 이 앞으로 나올 반등 흐름에 우리는 추가적으로 실시간적인 수급을 확인하면서 이 분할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앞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기 때문에 그만큼 오늘 영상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제가 현 구간 얼마, 매수 매도 얼마라고 제가 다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우리 여러분들은 수익을 이끌어 가시고 좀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좀 굉장히 중요한 기사가 있는데요. 좀 기사를 같이 보시면요. 네, 한화오션이 3,750억 원 규모의 초대형 원유 운반선 두 척 수주라는 기사인데, 이 기사를 제가 내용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요. 네, 한화오션이 오세아니아 선주와 이 초대형 원유 운반선 이 VLCC를 두 척을 총 3,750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인데요. 이 VLCC는요, 대형 선박 중에서도 그만큼 수익성이 높은 편인데, 네, 이번 계약은 단순한 수주 한 건이 아니라 시장 자체가 살아나고 있다라는 신호라는 점에서 의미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고요.
이 오펙 생산 증가로 이 VLCC 운임이 반등할 수밖에 없는데, 네, 최근 석유 수출 오펙에서 이 원유 생산 수출량을 늘리면서 이 VLCC 운임이 반등 중입니다. 이 운임 자체가 올라간다라는 건 이 선주들이 돈을 벌기 시작했다라는 뜻이고, 이 선주들이 돈을 벌면요, 바로 이어지는 게 선박 발주 증가입니다. 즉 이번 수주는 시황 회복에 올라탄 첫 신호탄으로 볼 수가 있겠고, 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이 노후화된 VLCC 비중이 높아지고 있고요. 탄소 규제 강화까지 겹치면서 네, 교체 수요가 폭발 직전으로 이 조선업계에서도 이 VLCC 시황은 좀 당분간 긍정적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한마디로 아직 시작일 뿐이지 네, 앞으로 발주가 더 온다라는 뜻으로, 그렇기 때문에 한화오션은 올해만 VLCC가 19척, 컨테이너선이 17척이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 LNG선이 총 6척으로, 네, 기타 포함 총 43척으로 총 80억 달러의 수주를 받고요. 이미 연간 목표치를 넘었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미 3,750억 원의 수주는 단순히 계약 한 건이 아니라 네, 시황 회복에 이 선박 교체 사이클, 또 추가적으로 이 대규모 수주 실적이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물린 강력한 모멘텀으로 이처럼 호재가 앞으로 한화오션 주가에 상승 동력을 제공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지금 국내 증시의 가장 강력한 섹터, 이 바로 조선업종이죠. 이 조선업종의 대장주가 바로 한화오션인데, 실제로 이 중국이 한화오션의 자회사를 제재한 이유가 뭐예요? 이 바로 한국과 미국의 좀 동맹을 해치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 미국의 국무부는 오히려 한국과 좀 단호히 함께하겠다라고 발표까지 했고요. 그 이유가 바로 뭐였죠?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주역 한화오션인데요. 이 미국의 필리 조선소를 완벽하게 인수합병을 한 기업이 바로 한화그룹이에요. 이 한화 시스템이 이제 60%, 한화오션이 40%로 총 100% 이 필리 조선소를 완벽하게 인수합병하면서 이 선박법을 발의한 미국의 상원 의원도 이 필리 조선소를 방문까지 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군함 시장을 강대하게 하는 이 프로젝트가 바로 마스가 프로젝트인데요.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협력을 요구하기 위해서 방문까지 한 거예요. 네, 지금 미국의 이 기술력으로는 이 조선업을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K조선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 K조선의 바로 대장주인 한화오션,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주역인 한화그룹과 같이 함께하겠다라는 거예요. 결국 한국과 단호히 함께하겠다라는 건 한화오션이고, 이 마스가 프로젝트까지 같이 함께하겠다. 네, 이처럼 한화오션이 이제야 슈퍼사이클에 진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추세가 여러분들 25년도에 시작을 했잖아요. 시작한 지 앞으로 1년도 안 됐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제야 좀 추세 전환의 시작점을 알린 거죠. 네, 실제로 한화오션은 1차 파동 당시에 강한 상승 파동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매물 소화 과정에서도 이런 저점과 고점 추세를 높여왔습니다. 실제로 조정과 상승, 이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이 매물 소화 과정을 끝 마쳤고요. 네, 실제로 이때 좀 쌍바닥을 만들어내면서 다음 파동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었고, 이때도 마찬가지죠. 이 저점과 고점 추세를 높이면서 쌍바닥 형성이 되었고, 이 3차 파동 강한 상승세가 나오면서 52주 신고가 15만 2,400원을 달성했죠. 네, 그러면 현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과 같은 맥락으로 조정을 받고 횡보를 거친 다음에 매집이 끝난 상태에서 61선과 121선 이탈해주면서 쌍바닥 형성이 되었고, 어제와 오늘 이후로 반등 흐름이 나와주고 있죠. 지금 다음 파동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라 볼 수 있는데요. 이 파동은 이전 신고가 15만 2,400원보다 더욱더 높을 걸로 보이고 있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급 창고를 좀 보시면요. 지금 한화오션 메이저 수급 어디 보셔야 되죠? 네, 신한 보시면은 오늘 매도 물량 많죠. 이 파란색 계열 골드만삭스가 얘도 외국계 이제 사모펀드 창구인데요. 이 외인들 창구에서도 매도세가 계속해서 보였고, 네, 신한 보시면 이 창구에서 물량들을 내던지고 있다라는 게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매수 쪽을 보시면 우리가 주목할 게 이 미래에셋과 키움증권인데요. 이 창구가 이제 공매도 창구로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리는 창구들이죠. 이 창구에서 이 물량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경계할 필요가 있어요. 즉, 현 구간에서 이 공매도의 물량들이 유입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자, 미래에셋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매수 강도가 죽었다가 이제야 다시 살아나고 있기 시작하다라는 거예요. 네, 신한 같은 경우에는 좀 자체적으로 이 보유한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좀 분할로 드러내고 있는 움직임, 이런 고점에서 돌려깎기 패턴에 대해서도 우리가 조금은 의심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반등 흐름은 무조건 나올 것이고, 지금 같은 신호가 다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분할 매수에 대한 준비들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같은 기준을 지켜나가면서 매매할 때 좀 가장 확률 높은 결과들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현 구간은 앞서 제가 말씀했다시피 반등 추세로 나와주고 있고요. 이제 우리가 홀딩을 유지하면서 실시간적으로 바뀌는 수급을 확인하면서 이 분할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혼자가 아닌 저와 같이 함께 대응해 나갈 거고요. 네, 월봉으로 좀 보시면요. 추세가 전환된 시점이 1년도 안 됐다라는 거죠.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왔어요. 이전 보시면 어때요? 이게 수십 년 전인데요. 중요한 거는 정말 크게 나왔죠. 역사적인 최고가 28만 8,730원입니다. 네, 그러고 나서 강한 조정을 받았었는데 이 조정받은 기간이 15년 동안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10년 동안 횡보 기간이 있는데 10년 동안에 이 매물 소화를 다 끝냈어요. 그러면 15년 동안의 조정, 10년의 횡보, 네, 매물 소화를 이렇게 긴 세월 동안 했고요. 그러고 나서 강한 파동이 나오면서 이제야 고개를 들기 시작했어요.
이 상승 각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만큼 강력한 힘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앞으로 슈퍼사이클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좀 장기적인 우상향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그럼 중요한 거는 이제야 고개를 들었고 현 구간에서 추세 전환의 시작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네, 앞으로 정말 좋은 흐름들이 나타날 걸로 예상이 되는 가운데 좀 많은 개인분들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조정을 만들면서 좀 견고한 흐름을 만들고 개인들의 물량을 털면서 추가적인 매집까지 끝났고 이 상승 추세가 이어질 구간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이런 실시간적으로 움직이는 수급으로 좀 타점을 잡으셔야 되고요. 또 우리가 한화오션이 앞으로도 좀 강력한 반등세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채굴 분석을 보시면요, 현재 매수 비율이 45%로 매도 비율이 이제 55%인데요. 사실상 이 정도의 매수 비율이면 주가가 이제 5%에서 7% 가까이 빠져주는 것이 일방적인데, 네, 현재 보시면 플러스 1.1%로 굉장히 가격 방어를 잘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점을 찍고 좀 계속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이 매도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지만 이 매도세를 충분히 방어해줄 만한 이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 말은 즉 지금 같은 조정 상황에서 이 기회를 확실하게 잡는 이 세력들이 있다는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무조건 추격 매수로 들어가는 것보다 실시간적으로 바뀌는 이 차트 흐름, 이 수급 흐름, 호가 흐름, 우리가 좀 하나하나 면밀하게 살펴보면서 이 정확한 타점을 잡고 이 타점대로 대응하는 게 필수겠죠. 자, 그러면 결국에는 세력의 선택을 읽어내는 게 곧 우리의 수익이자 핵심 포인트이다. 앞으로도 조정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우리에게는 뭐라 했죠? 기회로 적용될 수가 있고, 돌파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 돌파 흐름을 올라타야 되겠죠. 네, 따라서 일부 구간에서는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해서 분할 매도를 진행해야 되고, 눌림목 같은 구간에서는 좀 타이밍에 맞는 매수가 적용되어야 하지만, 그래 남들이 이제 10%, 20% 수익을 볼 때 우리는 그 몇 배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확실한 매수 매도 이런 목표가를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 매수 가격을 공유해드리면서 자, 비중이 얼마가 있다라고 한다면 좀 어떻게 담아야 되는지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을 제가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는 빠르게 대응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눈앞에 이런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회조차 떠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네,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 한 가지입니다. 주주분들께서 이번 한화오션 흐름 안에서 나는 진짜 이 수익을 보고 싶다, 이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이 타점을 잡고 싶다라고 하시면 제가 알려주고 있는 타점대로 바로바로 움직이셔야 돼요.
네, 제가 한화오션 소통방에서 고점에서 매도하는 타이밍이랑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때 이 매수하는 타이밍까지 다 소통방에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네, 소통방 입장하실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010-2068-4471번, 이 번호로 한화오션에 오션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 정확한 한화오션에 좀 대응 전략을 잡아드릴 수 있는 건 네, 결국 저고요. 자, 지금 바로 영상 정지 누르신 다음에 한화오션의 오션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서 좀 확실한 타점을 잡아갔으면 좋겠고, 추가적으로 간혹 가다가 소통방 입장이 좀 불가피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문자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아, 소통방 입장이 좀 불가피하신 구독자분이시구나라고 생각하고 이 문자로도 제가 소통방에서 알려주는 내용과 같이 얼마 매수, 얼마 매도 이런 대응과 전략 내용을 이 문자로도 제가 알려주고 있으니까요. 네, 참고해 주시고, 저는 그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좀 기준점을 잡아드리고자 이 성공 투자를 원하는 사람으로서 대가성 바라는 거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지금 시장 상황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바로 지수 흐름인데요. 일단 코스피 지수가 단기간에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사실 단기 상승폭이 커졌다라는 건 그만큼 되돌림 리스크까지 커졌다라는 뜻인데요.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현재 현물 주식을 들고 있으시죠? 현물 주식만 들고 있으시면 조정 구간에서 큰 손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선물 거래, 즉 지수 거래입니다. 보통 현물 거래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오를 때만 이 수익을 내곤 하지만 이 선물 거래는 좀 다른데요. 네, 지수 거래는 시장의 전체 흐름을 따라가기 때문에 네, 개별 종목처럼 이런 특정 악재나 호재에 휘둘릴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네, 그리고 장세가 흔들릴수록 오히려 지수거래가 갖고 있는 장점이 더 뚜렷하게 드러나죠. 네, 예를 들어서 코스피, 코스닥 같은 지수는 개별 종목하고 다르게 이 상장 기업 전체를 반영하기 때문에 특정 기업의 악재가 나오더라도 지수 자체가 급격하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장세가 좋지 않고 흔들릴 때일수록 종목보다 이 지수 거래가 훨씬 유리하다 이거죠. 이 지수가 빠져도 오히려 우리가 숏 포지션만 잡는다라고 한다면, 네, 다시 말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위험한 구간을 앞두고 있을 때는 롱이 뭐예요, 주주분들? 상승이죠. 숏, 하락을 좀 적절하게 활용한다라고 하면은 주식 손실을 방어하면서도 우리가 추가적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유일한 무기가 되는 거죠.
네, 그리고 특히나 이번처럼 코스피 지수가 단순히 고점 근처까지 끌어올려진 지금과 이 같은 시기에는 단순히 주식만 들고 가는 것보다 이 지수 거래를 병행하는 게 훨씬 더 현명적인 전략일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현물만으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위험관리 그리고 수익 극대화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둘 다 병행하는 전략으로 대응하시는 게 베스트고요. 네, 실제로 이전 기사에서도 이런 흐름이 확인됐습니다. 삼성전자 8만원 돌파하자 관련 콜옵션은 26배 급등했다. 우리가 이 기사만 보더라도 확실하게 알 수 있고, 이게 의미하는 건 단순하죠. 단기간에 지수가 급등하게 된다고 한다면 현물만 들고 투자하시는 우리 개인분들은 불안한 반면에 이 지수나 상품을 활용하는 투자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리스크를 기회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인 거죠. 네, 여러분들 주식이 재테크잖아요. 근데 재테크를 하는 이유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 돈을 버는 재테크 방식에는 종목을 사는 것 이외에도 지수거래 방식만 알면은 좀 활용하기 쉬운 증시 상황에서는 이걸로 훨씬 더 수익을 보기가 쉽다 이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에서 너무 길어져서 다 설명드릴 수 없지만 이 지수거래에 대해서 더욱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 위에 상단에 개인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2068-4471번 이 번호로 지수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실제로 어떻게 위험을 방어하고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제가 구체적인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말했다시피 대가성 바라는 거 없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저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소액으로도 자금 늘릴 수 있는 선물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100만원으로 6개월 만에 6,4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금전적 요구하는 리딩방이 아닌 제가 직접 운영하는 100% 무료 소통방으로 매일 장 시작 전 당일 주도주 단타 종목 2개에서 3개 추천해드리고 있고, 하루에 최소 5% 이상 매일 수익 가능하시고 월 수익률도 최소 100% 이상 가능하십니다. 우리 주주분들이 부담되지 않는 투자금 100만원으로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매달 최소 100%씩 복리로 수익금을 계좌로 불려간다면 6개월 후에는 6,400만원 출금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6개월 차부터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매달 수익금 6,400만원씩 출금하셔서 생활비나 비상금, 저축이나 다양하게 원하는 곳에 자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6개월 이후마다 출금하신 6,400만원으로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 매매를 하시면서 더욱더 수익을 챙기시고 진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우리 주주분들은 주식을 시작하신 이유가 뭐예요? 월급만으로 부족하니까 만족이 안 되시고 근로소득 외에 진짜 수익을 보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단순히 종목만 공유해드리는 게 아닌 확실한 종목이 나왔을 때 그 기다리는 기준과 이유, 이런 확실한 종목의 신호를 읽는 방법, 타점 잡는 방법까지 제가 타이밍까지 같이 알려드리면서 공부하시는 방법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단타의 핵심이자 출발점이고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2068-4471번, 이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구독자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보통 개인으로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이 잘못된 매매 또는 고점에서 물려서 손해를 많이 보고 있다고 해요. 보통 한 종목에 오랫동안 물리고 계시면 기회비용도 잃을 뿐더러 차익 실현이 불가능해요. 남들은 다 수익 가져가고 있는데 나는 매일같이 물린 구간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분들, 제가 종목 하나하나 다 케어해 드릴 겁니다. 네, 저도 주식시장에서 오래 있으면서 우리 간절한 주주분들의 이런 고충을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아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에서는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한 실전 매매를 우리 주주님들이 쉽게 같이 하실 수 있고, 만약 라이브 방송이 시간적 여유가 안 되신다라고 하면 제가 직접 문자로 당일 종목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도 직접 보내드립니다. 네, 소통방에 오셔서 제가 올려드리는 타점만 보셔도 신뢰가 생기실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6개월 정도 저와 함께 하시다 보면 저 없이도 혼자서 매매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실력까지 쌓으시게 될 거고요. 제 방송 보시는 우리 구독자 주주분들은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이 기회 꼭 잡으셔가지고 수익 보실 수 있는 이 기회를 우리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분들은 010-2068-4471번, 네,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